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레위라는 세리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14절 보시면, 자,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이 시점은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는 초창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가르치셔서 장차 복음 전파의 임무를 부여하시는 계획을 우리 주님께서 갖고 계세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을 제자로 삼으시는 것이, 제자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사람을 제자로 선택하시겠습니까? 물론 앞으로 좀 잘 가르치면 되는 노릇이지만 그래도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래도 좀 개 중에 괜찮은 사람, 좀 이런 사람들, 좀 좋은 사람들, 좋아 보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이 보편적인 그런 모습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선택하셨냐 하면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를 제자로 부르셔요. 이게 참 의아한 사건이에요. 여러분, 당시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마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세금 걷는 사람이죠. 돈 버는 데는 괜찮은 직종이에요. 그러나 오늘날 세무공무원으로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세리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로마 제국의 부역자들이에요. 동족의 세금을 걷어다가 자기들을 지배하는 로마에게 갖다 주고 있는데 비난과 조롱, 멸시의 대상이라는 거죠. 게다가 세리의 권한으로 부여할 수 있는 세금이 있었는데 필요 이상으로 많이 걷어요. 그래서 일부는 원래 로마 제국에게 갖다 줘야 될 금액을 갖다 주고 나머지는 자기 몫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배만 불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어요. 한마디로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기생충 같은 존재. 이것이 당시의 세리예요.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이 좋아할 리가 없죠. 아예 유대인들은 세리를 창녀와 동급으로 죄인으로 취급을 해서요, 상종도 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것이 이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의 현 주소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제자로 부르시겠어요? 제자 할만하겠어요? 그렇지 않죠. 이 사람은 건너뛰어야 돼요. 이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인 세리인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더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참 놀랍죠. 참 놀라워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은 지금 오늘 이번뿐만이 아니에요. 그 전에도 있었어요. 몇 주 전에 우리가 함께 보았듯이 예수님께서도 누구를 부르셨었냐면 갈릴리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시잖아요. 마가복음 1장 16절 이하를 보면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제자로 부르시는데 다 어부예요, 다 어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 배움의 뜻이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지금까지 무슨 거창한 학문을 배웠던 사람도 아니에요. 이게 지금 진흙 속에서 묻힌 진주를 뭐 캐내는 작업이 아니고 지금 진흙을 퍼서 담으시는 그런 모양새로 제자를, 이 어부들을 부르시고 또 오늘 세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보세요. 지난번엔 어부, 지금은 세리. 아니 이들 데리고 뭘 하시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에이 목사님, 예수님도 목수 출신이시고 부자도 아니고 뭐 외모로 따지자면 뭐 대단한 모습 아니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사람 고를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예, 맞아요. 예수님도 뭐 그 당시의 위치로 따지면 별 볼일 없는 그런 위치가 맞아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센세이션을 보셔야 돼요. 권위 있는 말씀을 전파하고 계세요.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쫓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지금 몰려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중에 선택하실 수 있겠잖아요. 거기에 뭐 어부들만 있겠어요? 거기에 세리들만 있겠어요? 그래도 그 중에 좀 나은 사람들이 있지 않겠어요? 아니, 뭐 어부는 그렇다 쳐요. 근데 오늘 세리는 아니잖아요. 세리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죄인 세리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에 주목해야 돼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예수님은 세리 같은 죄인도 구원하시는 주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세리라 해도 상관없어요. 주님이 구원하시는 데는 걸림돌이 아닌 거예요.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세리인 레위를 부르신다. 세리는 창녀와 같은 취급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창녀는 돈을 받고 돈을 벌기 위해서 몸을 팔죠. 세리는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의 마음을 팔아버렸어요. 자신의 가치관, 신념, 애국심, 심지어 신앙까지도 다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같은 취급을 받는 거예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하죠. 그 당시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장사꾼들은 적당히 거짓말을 섞어가면서 호객행위를 하고 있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더 싼 노동력을 찾아서 거의 착취하다시피 사람들을 부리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죠. 자기 손해 안 보고 어떻게든 이익을 남기려고 양보 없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하나같이 그들이 하는 말은 그래도 나는 저 세리만큼은 아니에요. 세리가 구원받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다. 어쩌면 세리 자신들도 이미 포기해버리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돈을 선택했어요. 민족을 배반했어요. 어차피 내가 선택한 길이니 뭐 이해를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구원 기대하지도 않아요. 마음 한켠에는 외로움과 절망이 있어도 그래도 지금 돈을 벌고 있으니까 이렇게 살기로 작정한 이상 그냥 감수하고 사는 거죠. 그러나 보세요. 주님은 세리할지라도 열외시키지 않으셨어요. 남들은 제외시켰다고 해도 주님이 제외시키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스스로 제외시켰다고 해도 주님은 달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만난 죄인 중에 최고 죄인 중 한 사람은 아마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음행한 여인일 거예요. 음행을 저지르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어요. 율법에 따르면 돌에 쳐 죽임을 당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몰려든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니까 아무도 손을 못 대고 다 자리를 떠요. 그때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모두가 비난하고 모두가 정죄할 때에 예수님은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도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신다. 오늘 마가복음 2장 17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무슨 탐욕스러운 세리짓을 인정하신다는 말은 아니에요. 병든 자, 죄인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아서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구원하지 못할 죄인은 없는 거예요. 죄인 세리와 같은 모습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찾으시고 부르신다. 여러분 스스로를 죄인과 같이 세리와 같은 모습이라 느끼십니까? 그러나 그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능히 구원받음을 오늘 믿으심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 그렇게 죄인을 구원하시는 주님께서 그 죄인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시기까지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오늘 말씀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이에요. 오늘 이 레위를 부르시는 이 부르심을 그저 구원 사건으로 끝나지 않아요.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이 레위를 제자 삼으시어 주님의 일꾼으로 만드시는 것까지 이어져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레위가 누군지 아세요? 네, 12사도 중에 한 명인 마태예요. 마태. 마태복음을 기록한 사도 마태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예요. 레위. 아니, 세리였던 레위가 간신히 구원받는 것만 해도 정말 감지덕지한데 주님은 거기서 끝내지 않으시고 위대한 12사도의 반열까지 올려놓으신다는 거예요. 그 정도까지는 너무 무리 아니었겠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레위를 붙잡으시고 구원하시고 그를 사도의 반열까지 올려놓으신다. 정말 기가 막힌 반전 드라마예요. 지금 이것을 주님을 따랐던 레위의, 마태의 어떤 용단 때문이었다고 이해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레위가 세리를 박차고 나섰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그렇게 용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레위는 무슨 안중근 의사나 유관순 열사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세리였다니까요, 세리. 지금까지 세리를 해서 예수님 안 만났으면 계속 세리를 하고 있을 사람이에요. 지금 스스로 예수님 따라 나선 것도 아니잖아요. 세관에 앉아있을 때 주님께서 부르실 때 따라가는 결심이 있는 것은 분명 사실이지만 그것은 따라가는 자가 대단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가 따라오게끔 그 마음에 강력한 부르심으로 부르신 주님의 선택과 인도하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 그렇게 위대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제자로 지냈던 3년 반 동안 주님을 따라다녔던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레위, 그러니까 마태만 그런 게 아니라 부르심 받았던 12 제자가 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보기에는 부족한 모습 투성이 아니에요. 길 가다가도 서로 누가 더 크냐 그렇게 싸워요. 누가 예수님하고 더 친하냐, 나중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나 한번 해보자, 이러고 지금 했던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잡혀 돌아가시기 전날에도 또 그 문제로 시끌시끌했어요. 아니, 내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현장 속에서 누가 더 크냐 하면서 다툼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께서 마침내 잡히실 때는 모두 자기 혼자 살겠다고 예수님 버리고 도망가기까지 한 사람들. 마태라고 레위라고 예외였겠어요? 아니에요. 레위도 도망갔어요. 마태도 도망간 거예요. 똑같아요. 제가 지금 예수님을 따라 나선 제자들의 모습을 폄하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사람들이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을 하나님의 위대한 사도로 만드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는 거예요. 그들 자신의 인품이나 능력, 자질의 위대함 때문이 아니라 어부를, 세리를 부르셔서 구원하시고 마침내 사도로 만드시는 바 주님의 강력한 인도하심과 손길이 있더라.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주님이 하신 일. 마가복음 1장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그때 진작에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1장 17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유심히 한번 보세요. 주어가 예수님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내가 너희를 구원했으니까 이제 니들이 사람 낚는 일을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그렇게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의지와 주님의 계획을 말씀하셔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저 스스로도 제 안에 연약함을 많이 보잖아요.
보시기에는 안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참 연약해요. 비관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것보다도 잘할 수 없어 보이는 그런 점들이 훨씬 더 많이 보여요. 장점보다는 단점들만 보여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그렇게 만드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이 있어요. 할렐루야. 이러한 주님의 말씀이 저에게도 여러분 가운데도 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스스로 낙인 찍지 마세요. 나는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해. 에휴, 나 같은 게 뭘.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부도 만드셨어요. 세리마저도 주님께서 변화시키셔서 주님의 일꾼으로 세우신 것 보세요. 구원받았으니 도리어 여러분 그 영원한 만족을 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꿈꾸시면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드신, 세우시고야 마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레위와 같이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세리같이 더럽기 그지없는 죄인이라고 한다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나아갑니다 하면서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시고요. 어부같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함을 깨닫는다면 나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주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을 따라 나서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자비와 긍휼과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에요. 주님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기존의 관념들을 버리십시오. 나 같은 죄인이 힘드실 거야. 나 같은 무능력하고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힘들 거야. 아니, 그거 다 버리고 떠나는 거예요. 그냥 버리고 떠날 걸 다른 것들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생각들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거예요. 레위가 지금 나 같은 세리 아유 했으면 못 떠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생각들도 다 버리세요. 다 버리고 따라하는 거예요. 주님은 세리도 구원하셔서 라고 따라가는 거고요. 주님은 어부도 제자 삼으셔서 그리고 따라 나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용기를 얻으세요. 오늘 말씀 보세요. 레위를 부르시니까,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 잡수시니까 어떤 사람들까지 나와요? 다른 세리들도 다른 죄인들도 다 예수님을 따라 나와요. 용기 얻은 거예요. 용기 얻은 거예요.
야, 레위를 부르셨어. 레위 집에 들어가시네. 그럼 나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2000년 전에 아유 레위에게나 해당되는 말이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야, 레위를 부르신 그분이시라면 나도 버리시지 않겠구나. 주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어요. 그리고 약한 자를 제자 삼으세요. 디모데전서 1장 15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16절 같이요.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한때 교회를 잔인하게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바울을 구원하시고 심지어 그 바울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며 교회를 곳곳에 세우시는 거 보세요. 주님이 자기를 통해서 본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따라 나서야 되는 거죠. 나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도 맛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더러움과 연약함을 느끼면서 살죠. 때때로는 괜찮은 사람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많은 경우 스스로 정말 부끄러워할 정도로 스스로를 그렇게 감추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만 그런 줄 알았더니 내노라 하는 목사님들도 그래요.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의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이분이 열등감이 하나 있었대요. 신학교에 있을 때도 이미 목회를 하면서도 열등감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어. 나는 다른 재주가 없어. 이게 이분의 열등감이었어요. 나는 뭐 노래도 못하고 춤도 못 추고 운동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우리가 볼 때는 아, 세상에 아니 뭐 그런 분이 무슨 라고 하는데 이분은 뭐 열등감이라니까 이해해 주세요. 그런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날은 페이스북에서 자기의 설교에 대한 논쟁이 있었다는데 어떤 분이 이 자기 설교를 너무 느려서 못 듣겠다는 거예요. 이 설교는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듣지 이 젊은이들은 뭐 들을 수가 없어. 이런 글이었다는 거예요. 아내가 괜찮냐고 물어봐. 아, 여보 괜찮아? 괜찮겠어요? 이게 지금 기분이 안 좋죠. 아주 속상한 거예요. 속상한 거예요.
남들한테는 뭐 티를 낼 수는 없지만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데 이런 말씀이 눈에 확 들어오더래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 라는 그 말씀이 마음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읽을 때 그냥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뭐 울만한 일일까 싶은데도 세상에 그렇게 그냥 눈물이 쏟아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분의 이야기예요. 약한 자를 일부러 쓰신다. 일부러 쓰신다. 이것이 중요해요. 일부러 쓰신다. 약한 자와 멸시받는 자를 택하여 사용하신다. 그래서 이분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같이 달변가도 아니고 느려 터져서 할아버지 할머니만 듣는 설교라는 사람이라도 쓰시겠다고 하면 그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일부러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거예요. 누구를? 어부를. 그리고 세리를. 유기성 목사님이 그래서 엄청 달라졌대요. 마음 자세가 달라졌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여기저기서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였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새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이세요. 약한 자를 부르시는 주님이세요. 죄인됨과 약함을 숨기지 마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내세요. 그리고 주님께 나아가세요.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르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따라 나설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겁니다. 이 한 해도 그러한 주님의 역사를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